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분입니다. 기계공학을 위한 미적분 10번째 함수의 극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극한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극한의 정의는 이제 엄밀한 정의라는 것이 또 따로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추후 영상에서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극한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무한의 개념이 들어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함수의 극한의 정의에 있어서 다음과 같은 수식을 보게 될 텐데, 이때 이제 이 수식을 이제 x가 a로 다가갈 때에 함수 fx의 limit는 이제 극한 값은 이제 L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때 이제 x가 a로 이제 다가간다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극한의 개념이 이제 즉 이제 무한의 개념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극한의 개념은 우리가 어떤 그 순간에 대한 값을 예측하거나 혹은 어떤 탄젠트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개념이 도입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어떤 한 점이라든지 어떤 순간을 우리가 포착하기 위해서 이제 그러한 무한의 개념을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한 것이 이제 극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다시 이제 아래에 보시면, 이제 먼저 이 수식부터 먼저 보면 이제 x가 a로 한없이 다가간다라고 하면 이제 그 함수 fx의 값이, 즉 이제 x에 대한 함수 값이 이제 L로 다가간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이제 이러한 것을 조금 더 간략하게 표현한 것이 이제 이러한 limit 기호를 사용을 해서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이제 함수 fx는 이제 L이 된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a로 한없이 다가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a는 포함이 되지 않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러한 극한값을 풀 때는 이제 함수 값에다가 a를 대입을 해서 이제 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그 다항함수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극한값은, 극한값을 구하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x 자리에 2를 대입해서 풀면 이제 4가 되게 되고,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극한의 그 정의에 입각해서 이제 다음에 보시는 x에다가 이제 다음에 값들을 이제 점점 그 대입을 해보면 이제 그 함수 값들이 점점 이제 4로 수렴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다시 이러한 그래프에 있어서 이제 이 그래프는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그 다항함수의 그래프가 되겠고, 일단 뭐 이러한 그래프를 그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중학교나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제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다루었을 것이고, 그렇게 그래프를 먼저 그려서 일단 2라는 이 점이 있어서 이제 이쪽으로 다가갈 수도 있을 것이고, 이제 이쪽 부분에서, 즉 이제 마이너스 부분에서, 마이너스가 아니고 이제 왼쪽에서 다가갈 수도 있을 것이고 오른쪽에서도 다가갈 수 있을 것인데, 일단 왼쪽에서 다가가는 것을 좌극한이라고 하게 되고 오른쪽에서 다가가는 것은 이제 우극한이라고 하게 되는데, 일단 그 one side limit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이러한 식으로 이제 그 2차원상의 이러한 좌표 축선상에서는 이쪽으로 다가가든지 이쪽으로 다가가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먼저 이제 x가 이제 점점 증가하는 방향이므로 이제 왼쪽에서 다가간다라고 했을 때 이제 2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이제 값이 4에 가까운 값으로 수렴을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는 이제 점점 값이 2에 다가갈수록 마찬가지로 이제 4에 수렴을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결국은 무한히 다가간다라고 하면 이제 그 값은 이제 4로 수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극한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항상 어떤 특정한 값에 이제 수렴을 하는 경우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러한 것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에 들어와서 미적분을 배울 때는 이제 뭐 교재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대학 교재에서 어떤 이러한 극한값을 구하는 그 방법론, 즉 이제 스킬에 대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때 다 이제 마스터를 하고 올라왔다라고 가정하에 그 진행을 하는 것이고, 만일에 그러한 부분이 조금 그 본인이 생각을 하기에 모자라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고등학교 수학 교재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극한 값만 구할 때의 그 방법론은 오히려 대학교 미적분 교재보다 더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고등학교 교재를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예제 1번은 다음과 같은 이러한 그 유리함수가 주어졌을 때 이 유리함수가 이제 x의 값이 1로 다가갈 때에 이제 극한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이제 극한값을 구할 때는 이 값을 그대로 대입을 하면 이제 우리가 극한값을 바로 산출을 할 수 있었는데, 이러한 경우는 1을 대입을 해보면 이제 위의 값도 0이 되게 되고 아래의 값도 0이 되게 되므로 일단 우리가 그 분모가 0이 되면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이러한 값의 극한값을 구할 때는 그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때 배웠던 방법에 의하면 대부분은 이러한 식의 문제가 나오면 이제 분모라든지 분자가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인수분해를 해서 이제 공통 인수를 소거를 하게 되면 이제 극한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x제곱 마이너스 1이 이제 x 플러스 1, x 곱하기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x 마이너스 1이 서로 소거가 되어서 결국은 x 플러스 1분의 1로 우리가 수식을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게 되고, 이때는 이제 1을 대입을 하면 이제 분모의 값이 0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2분의 1로 그 극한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더 이제 엄밀하게 이제 각각의 수치를 대입을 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물론 이렇게 수치적으로 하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고자 할 때는 이제 컴퓨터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그 컴퓨터를 이용한 계산 방법을 이제 알기 위함의 그 목적도 있을 수 있고, 결국은 컴퓨터는 결국 이러한 식으로 이제 그 수렴값을 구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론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각각의 x 값에서 일단 x가 1보다 작을 때와 x가 1보다 클 때를 나누어서 각각의 값들을 대입을 해보면, 먼저 0.5일 때는 이제 이 값이 일단 함수의 값이 0.66667로 우리가 구할 수 있고, 점점 이제 값이 1로 다가갈수록 값은 0.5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x가 1보다 클 경우에도 이제 값이 이제 1로 다가갈수록 이제 점점 0.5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는 이제 무한히 그 값을 하다 보면 결국 0.5에 이제 수렴을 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그래프 상에서도 일단 우리가 1을 넣었을 때는 0분의 0꼴이었기 때문에 이제 함수값 1은 제외를 하더라도 일단 이 그 값들이 이제 값들의 어떤 그 최종적인 값에 이르는 방향성이 이제 점점 0.5에 다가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 따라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수분해를 모른다 할지라도 조금 무식한 방법으로 이제 각각의 값들을 대입을 하다 보면 이제 0.5로 이제 수렴을 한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개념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일단 고등학교에서는 빨리 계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은 수능이라는 시험을 쳐야 되고, 어떤 수학적인 이러한 방법론보다는 이제 빨리빨리 계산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대학교 올라와서는 이제 그러한 계산을 빨리 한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각각의 이러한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천천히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 수학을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이제 우리가 이러한 그 유리함수이면서 이제 무리함수가 포함이 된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 이러한 함수에 대한 그 극한값을 이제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 경우도 그 t에 0을 대입을 해보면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 계산을 할 수는 없고, 이제 고등학교 때라면 이것도 이제 방법론이 있는데, 일단 분모나 분자에 이러한 유리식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이제 유리화를 해서 이제 풀면 이제 극한값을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이 경우는 이제 위에가 무리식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유리화하기 위해서 루트 t제곱 플러스 9 플러스 3을 하게 되면 결국 이 값의 제곱 마이너스 이 값의 제곱이 되게 되고, 마찬가지로 분모에도 같은 값을 곱하게 되면 일단 마이너스가 없으면 이제 플러스만 있게 되면 우리가 t에다가 0을 대입을 해도 이제 그 값이 이제 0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러한 식으로 해보면 일단 위에 값은 t제곱 플러스 9에다가 3의 제곱은 9이기 때문에 이제 분모는 t제곱만 남게 되고, 이제 아랫부분은 t제곱 곱하기 루트 t제곱 플러스 9 플러스 3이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t제곱이 소거가 되어서 결국은 t제곱 플러스 9 플러스 3분의 1이 되게 되므로 이 경우는 이제 t에다가 우리가 0을 대입을 해도 그 값을 우리가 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3 플러스 3이 되어서 이제 6분의 1이 이제 되게 됨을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과정에서만이라도 이제 제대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다면 이제 극한값을 산출하는 것은 어려운 것은 아닌데, 이제 이 값에다가 우리가 이제 그 앞서 살펴본 대로 t 자리에다가 이제 이러한 값들을 이제 수치를 대입을 해서 한번 그 값들을 이제 고려를 해보면 일단 t 값이 0.01까지는 이제 1.6667로 이제 6분의 1을 우리가 그 소수로 나타내게 되면 다음과 같은 이제 1.6666으로 이제 이 6 부분이 이제 무한히 반복되는 이제 그 순환하는 무한소수로 표현이 되게 되고, 이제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우리가 이러한 분수꼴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6분의 1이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그런데 이제 t 값을 이제 수치를 조금 더 이제 이 그 값을 더 작게 해서 우리가 이 함수 값에다 이 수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조금 이제 다른 양상을 보이게 되는데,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0.005를 t 자리에다가 넣으면 어차피 제곱이기 때문에 동일한 값이 나오게 될 것이고, 이 값이 0.16800으로 일단 이 값과 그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런데 이제 점점 값이 작아질수록 이제 0으로 수렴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이제 우리가 이제 계산기로 계산을 한다는 것은 결국 이러한 값들이 이제 대입이 되어서 계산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우리가 이제 이론적으로 풀었던 값은 6분의 1이 되어야 하는데, 만일에 이제 컴퓨터를 이용하든지 이제 계산기로 계산을 하게 되면 이제 이론적인 극한값과 다른 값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를 이제 그래프로 이제 아래 그래프로 살펴보시면 일단 구간을 이제 이 0. 마이너스 0.1부터 0.3까지의 구간에 있어서 이제 이 x의 범위를 이제 마이너스 5에서 5 사이에 있을 때는 이러한 식으로 이제 그 극한값이 0, 그 6분의 1, 즉 이제 0.16에 가까운 값에 수렴을 하게 된다는 것을 그래프로 알 수 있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이제 확대를 해서 이 x의 간격을 마이너스 0.1에서 0.1 사이로 보면 일단 이렇게 된 것이 이 부분을 확대를 하면 이제 직선처럼 보이게 될 것이고, 하지만 이때도 이제 그 극한값은 6분의 1에 그 가까운 값으로 수렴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를 하면 이제 마이너스 10의 6제곱에서 이제 10의 6제곱까지의 구간에서 이제 계산기로 이제 계산을 해서 컴퓨터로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은 이제 수렴을 하지 않고 진동을 하게 되는 그래프로 이제 나타나게 되고, 이를 다시 또 확대를 하면 다음과 같이 이러한 우리가 이제 수렴을 하지 않는 조금은 이상한 그래프의 형태를 이제 띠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를 이제 the perils of subtraction이라고 하게 되고, 이러한 그 그래프에 대한 그 오류가 나오는 것은 결국은 계산기가 그 이러한 루트 안에 들어간 값은 결국은 무한히 그 반복 그 소수점 그 뒷자리의 수가 이제 무한히 반복이 되는 무리수인데, 결국 이제 계산기에서 계산을 할 때는 이제 그 자리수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많이 하기는 하지만 결국 그 값은 이제 유한한 값으로 하게 됨으로 인해서 이제 나타나는 오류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컴퓨터로 계산을 할 때는 이러한 정밀도가 점점 높아질수록 이러한 오류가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예제는 이제 다음에 이러한 그 사인 함수에 대한 이제 극한값인데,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이제 미적분을 하셨던 분이라면 이 값이 이제 1이 되게 된다는 것을 이제 암기를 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이 예제에서는 앞서와 마찬가지로 이제 각각의 수치를 대입을 해서 이제 값을 수렴하는 값을 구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울 때는 이제 뭐 샌드위치 정리 혹은 뭐 그 압축 정리 혹은 쪼임 정리라고 하게 되는 그러한 정리를 이용을 해서 이 값이 1이 되게 됨을 이제 증명을 하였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이제 증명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 값이 1이 된다라는 것을 보여도 되고, 이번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계산기로 이제 계산을 한다라고 치고 이러한 수치의 값들이 이제 점점 0에 근접하는 값이 될 때 이제 이 값이 어떠한 값으로 수렴하고 있는지를 이제 다음에 테이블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살펴보면 점점 이제 1에 가까운 값으로 이제 수렴을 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러한 x분의 sin x라는 그래프를 그려서 살펴보아도 일단 그 x가 0으로 다가갈 때 일단 0을 대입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0에 대한 함수값은 제외를 하더라도 일단 왼쪽에서든지 오른쪽에서든지 이제 그 1로 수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그래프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그 극한값은 이제 많이 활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예제는 이제 sin x분의 파이가 이제 x가 이제 0으로 다가갈 때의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단 그 x의 값을 우리가 정수로 먼저 대입을 해보면 이제 1을 대입을 하면 결국 파이가 되어서 이제 0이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또한 이러한 그 분모가 이제 정수로 된 그 분수를 대입을 해도 결국은 그 파이에다가 이제 결국 그 어떠한 값이 아니라 이제 정수배가 되게 되면 결국 이 sin 파이의 값은 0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이러한 값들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0이 되게 되므로 우리가 이제 이 극한값이 0이 된다라고 이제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실수 범위에서 우리가 이 sin x분의 파이라는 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이렇게 0이 되게 되어지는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이 그 함수값이 정수라든지 혹은 이렇게 분모가 정수로 된 분수일 때는 이제 0, 0이 되게 됨을 알 수 있는데, 이제 나머지 다른 값일 때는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식으로 다른 값이 나오게 되어서 결국 이 그래프는 이제 점점 0으로 x의 값이 다가갈수록 이 간격이 좁은 그 형태로 이제 진동을 하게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이러한 경우는 이제 수렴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최종적으로 x가 0으로 다가갈 때 sin x분의 파이는 파이에 대한 극한값은 이제 존재를 하지 않게 됩니다. 즉 우리가 이제 그 사인 함수 같은 경우는 주기 함수이기 때문에 이제 파이가 있고 만일에 x 자리에 이제 앞서와 같이 분수가 들어오게 되면 결국 번분수에 의해서 이러한 파이의 배수꼴로 나오게 될 것이고, 만일에 x의 정수가 들어가게 되면, 만일에 2가 들어가게 되면 2분의 파이가 되게 되어서 결국 값이 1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굳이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지 않더라도 이제 이 값은 이제 0으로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제 사인 함수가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이제 수렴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